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남자 정연웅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초식인 것은 누구? 라는 기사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일단은 이 기사는 2017년 2월 18일자 신문이고요. 난조의 갸뽀키루라는 코너의 기사입니다. 일단은 빨간색 쳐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전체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현재 지금 일본에서 뭐 이렇게 출산도 별로 안 하고 뭐 결혼도 별로 이렇게 안 하고 하는데 결국에는 그게 누구 탓인가, 뭐 누구 탓이란가라기보다는 결국에는 그런 게 왜 일어났는지, 점점 왜 그렇게 되는지 에 대해서 그냥 짤막한 글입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써 있는 짤막한 글입니다. 하나하나 보면서 되게 일본이란 나라가 굉장히 한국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사실상 굉장히 전 세계에서 사실 한국이랑 가장 비슷한 나라는 일본이 아닐까 싶은 것도 없지 않아 많습니다. 없지 않아 많아서 보면서 아, 한국이랑 똑같네 라든지 한국과 비슷하네 라든지 뭐 그런 식의 뭐 이렇게 아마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今週はバレンタインデーがあり、チョコレートを買う女性たちの姿が目についた。最近は女性も恋愛に積極的なので、もはやバレンタインデーは不要などと言われるが、現状はどうだろうか。国立社会保障人口問題研究所出生動向基本調査2015年では、異性の交際相手などなしと回答した未婚者は男性で7割、女性6割と、日本の若年男女は恋愛に関し不活発だとたびたび指摘される。 자, 그러면 하나하나 포인트 집어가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 <laughs> 제목을 제가 안 읽었네요. 초식인 것은 누구신가? 小食なのは誰? 라는 건데, 여기서 小食라는 거는 뭐 초식남 다 아시죠? 초식남. 그러니까 여자라든지 뭔가 이성이라든지 뭐 연애에 관심이 없는 그런 거를 뜻하는 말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쭉 보면 뭐 첫 번째 문단에 좀 느끼셨겠지만은 과연 초식이 과연 남자만의 단어인가? 초식녀는 없는 것인가? 뭐 그런 식의 지금 점점 이렇게 주제를 지금 화제를 던지고 있죠. 일단 넘어갈게요.
이번 주는 발렌타인데이가 있어서 초콜릿을 사는 여성들의 모습이 눈에 띄었다. 目についた, 눈에 띄었다. 최근은 여성도 연애에 적극적이기 때문에 もはや 이제 벌써 뭐 이제는 バレンタインデーは不要 필요하지 않다 등 이렇게 말하지만은 등 이렇게 말을 하지만은 현상은 현재 상황은 어떨까? 현재 상황은 어떨까? 라는 말입니다. 국립사회보장 인구문제연구소 출생 동향 기본조사에서는 이성의 교제 상대, 相手 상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라는 뜻입니다. 교제 상대 없음, 교제 상대가 없음, なし 없음이라고 회답, 그러니까 답한 미혼자는 남성이 70%, 여성이 60% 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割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7割, 6割. 여기서 割라는 표현은 퍼센트를 나타내는 일본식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뭐 1割 하면은 그러니까 1할, 2할, 3할 이런 거 있잖아요. 1割라 하면은 10%, 2割라 하면은 20%, 3割라 하면은 30% 이렇게 10% 단위로 표시를 하는, 퍼센트를 표시하는 일본만의 방법입니다. 뭐 저는 야구를 잘 몰라서 야구 뭐 잘 별로 안 좋아하고 흥미도 없어서 잘 모르지만은 무슨 몇 할, 몇 푼, 몇 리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그 말하는 할, 그러니까 몇 퍼센트 뭐 이런 것들, 그런 걸 의미하는 일본 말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7割, 7할, 여성이 6할, 6割으로 일본의 젊은 남녀란 뜻입니다. 若年男女는 연애에 관해서 부활발, 그러니까 활발하지 않다. 不活発, 부활발하다고 たびたび 여러 번, 자주, 빈번히 지적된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겠고요. 계속 반복하면서 읽어주시고, 그날그날 제가 찝어주셨던 단어 같은 거 계속 이렇게 외우시면서 꾸준히 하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꾸준히 하시는 거, 꾸준히 읽으시는 거, 꾸준히 읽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